오토바이 지나다니는 시가 하루 몇 마리의 욕이 쏟아지나? 아침의 평화는 오토바이의 경적 소리에 깨진다. 이제 이 소음 속에서 하루 몇 마리의 욕이 쏟아지는가에 대한 질문이 떠오른다. 도시의 라이더들은 마치 반복적인 패턴의 일부인 듯 엉뚱한 발음을 쏟아내며 지나간다. 저년이랑 끝내줘. 한 번만 더 봐줘. 라고 소리치며 도망치는 그들의 모습은 어떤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희극적이다. 이 거리에는 그들의 가벼운 욕이 들린다. 누군가가 길가에서 자신의 대화를 쉽게 풀어놓듯 그들 또한 무언가를 듣고 싶어한다. 이런 말 할 줄은 몰랐지 내가 언제 이렇게 변한 거야 하는 듯한 의문과 함께. 그러나 그들은 자신이 전혀 관심 없는 대상에게 필사적으로 다가가려 한다. 마치 사랑하는 연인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처럼. 멱살잡이의 세상에서 각 집들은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끊임없이 속삭이고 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으로 자신들의 대화가 묻히는가 하면 2층에서는 여기서 살 수 있었던 건 다 너 덕분이야 라고 외친다. 변태짓을 서슴지 않는 이들은 느닷없이 시작된 대화로 인해 피해자의 신경을 자극한다. 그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들리도록 하려는 모습은 마치 사랑의 고백이 아닌 소음의 방해자 같으니. 오토바이 배달부는 잠시 멈추어 서더니 정말 그럴 리가 없다라는 말과 함께 속으로 미소를 지으며 다시 달려간다. 그들의 불안한 웃음과 동시에 지나가는 모습은 마치 무언가에 중독된 듯 보인다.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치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은 한결 고독한 사랑에 빠진 연인의 연민을 사게끔 한다. 택배기사 역시 사소한 욕설을 집 앞에 던져놓고 힘차게 달려나간다. 그 순간마다 그들이 느끼는 소름은 연인의 마음속 깊이 잠재해 있던 욕망이었던 것이다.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어 라는 그들의 집착이 담긴 외침은 사람들과 세상 속에서 결코 지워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 관계는 묘하다. 이들 가해자들은 스스로 행복의 정점을 이룬 듯 괴롭힘을 당연하게 여긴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